네, 안녕하세요. 안산 그리너스 FC 김길식 감독입니다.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아직 K리그 개막이 좀 늦춰지고 있는데 저희 안산 그리너스 FC 선수들하고 저희는 K리그 개막을 기대하면서 매주 훈련 5회 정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훈련 안에는 지금 전술적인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재밌는 펀 경기도 있고, 예. 그래서 그런 위주로 저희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안산 그리너스 FC 축구 팬들이 운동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저희 선수들도 거기에 힘을 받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축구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